뭐라고 했죠?
떨이.
Sunny에 그럼 한번 칠해주세요.
어디 어디요?
둘 중에 sunny가 어디 있죠?
여기.
그럼 동그라미 해주세요. Wow. 이번엔 여기 2번 해볼게요. 둘 중에 세이펜이 말하는 거에 동그라미를 해주세요. 들어갑니다.
Number 2. Yellow.
어?
Yellow.
오. 잘하는데. 예. 이번에는 sunny 글씨를 따라서 써볼까?
네.
한번 따라 써보세요. Sunny. 여기 S부터. 열심히 하는 거야? 와. 잘했다. 완전 잘했다.
오.
잘했어?
오.
혜연이도 잘했어?
네.
이번에 U. 우와, 진짜 잘했는데? 그 다음은 어떤 글자죠? 그건 어떤 글자 같아요? 어떤 글자 같아, 혜연아?
N.
N, 소문자 N이지? 그거는요?
N.
그렇지, 똑같은 N이 두 번 있네. 마지막 글자는 뭐죠? 마지막 글자 뭐 같아? 마지막 글자 뭐 같아, 혜연아?
H.
G 같아? 이거는 소문자 Y야. G랑 비슷하게 생겼네. G는 동그라미가 있잖아. 그 옆에도 해볼래?
네.
이건 뭐죠?
Yellow.
맞아, 우리 yellow. Yellow로 한번 따라서 써볼게요. Y부터 써야지.
이거.
처음부터.
이거.
아니야, 글자는 순서대로 쓰는 거예요. Y부터 써주세요.
어디요?
Y, yellow, 여기야. Y.
여기 W 먼저 할 건데.
아니, 글자는 순서대로 쓰는 거예요. 혜연아, 1, 2, 3, 4도 순서대로 쓰지? 혜연이 이름을 그러면 거꾸로 쓰면 안 되잖아요. 혜연이 이름 엄마가 원해 이렇게 불러도 돼요?
네.
혜연이 이름 다르게 불러도 돼요? 엄마가 거꾸로? 어?
네.
혜연이 이름 거꾸로 부르면 안 되지.
네.
글자도 똑바로 쓰는 거야. 엄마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글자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쓰는 거야. 다시 Y, yellow를 쓰고 있는 거예요. 혜연이가 지금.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혜연이가 참 잘 따라하네. 그치? 이번엔 무슨 글자야, 이거?
E.
그렇지. 그 다음 또 L. L이 두 개 있어요. 앞에서부터 쓰자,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O.
O.
오, 동그라미처럼. 그렇지. 마지막 글자는 W.
W.
O. 찍찍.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